저는 참 많은 부자분들의 집을 방문해 보았고 그분들과 우리 풍수에 관한 이야기, 우리 학문에 관한 이야기, 또 그분들이 그 많은 부를 만든 그 비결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물론 이분들이 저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그러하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저에게는 아주 친절하셨고 저에게는 아주 진솔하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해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분들이 어떻게 하여 그렇게 큰 부를 이루게 되었는지 쉽게 이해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분들은 늘상 한결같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어느 순간부터 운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게 되었으며 그 순간부터 셀 수 없는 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 말입니다. 네, 바로 이 어느 순간, 이는 제가 그동안 만났던 모든 부자분들이 한결같이 빠지지 않고 하셨던 말입니다. 여러분도 분명 이 어느 순간이 옵니다. 네, 그리고 그 어느 순간을 여러분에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것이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세 가지 꼭 집안에 해두십시오. 제가 본 모든 부자분들의 집안에서 공통적으로 이것을 보았고요. 또한 이것은 풍수학적으로도 집안을 번영시키기 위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아마 틀림없이 여러분들에게 이 어느 순간을 느끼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우리의 풍수학이라는 학문은 나의 무의식을 자극하여 나도 모르게 하는 나의 행동들이 선한 행동, 또 운을 부르는 행동이 되도록 만들기 위한 학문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것들은 여러분의 무의식을 선하게 하고 여러분의 모든 무의식적인 행동들이 운을 부르는 행동이 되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첫 번째가 현관의 종입니다. 항상 부자분들의 집안을 방문할 때는요, 현관문을 열면서부터 들리는 아름다운 소리, 청아한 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것이 종이든 차임벨 소리든 현관문을 열 때마다 아주 맑게 정하게 울려 퍼지더라는 거예요. 서양의 심리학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뇌를 자극하는 가장 좋은 수단은 바로 소리라고 말입니다. 물론 그 중에 가장 좋은 소리는 높은 주파수를 가진 소리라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이렇게도 말합니다. 귀는 뇌에 연결된 배터리라고 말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주파수의 소리는 우리의 뇌를 자극하지 못하지만요, 일정량 이상의 주파수를 가진 소리는 우리의 뇌를 직접적으로 타격을 하여서 이 뇌 활동을 아주 활발하게 하도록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거 아십니까? 티벳의 불교도들이 내는 이 옴이라는 소리를요, 일반 수도승들이 제대로 내기 위해서는 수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네, 보통 사람들은 이 옴이라는 소리를 낮은 주파수의 소리로 낼 수밖에 없지만요, 이렇게 수십 년을 수도한 수도승들은 아주 맑은 청아한 주파수의 소리를 낼 수 있으며 이것이 인간의 뇌를 아주 맑게 상쾌하게 만들어준다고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네, 이렇게 아주 맑고 깨끗한 높은 주파수의 소리는 우리 인간에게 아주 좋은 역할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들을 수 있는 이 맑고 깨끗한 높은 주파수의 소리를 가진 물건, 네, 바로 종입니다. 여러분 어디 산사를 방문하시든 아니면 티비에서라도 이 맑고 깨끗한 종소리를 듣고 나시면 기분이 좋아지시고 잠시간 맑아지시죠. 네, 바로 이것을 여러분의 현관에 달아두시라는 거예요. 네, 하여 우리 조상님들 맑고 깨끗한 이 종소리는 모든 악기를 쫓아내고 평안과 안정함을 가지고 온다고 하셨고요. 또한 우리의 역사에 모든 나라들에서 대표적인 이 큰 종들이 만들어졌던 거예요. 물론 서양에서도 교회에서도 성당에서도 어김없이 이 종은 등장합니다. 여러분 지금껏 교회에서 종치는 소리, 교회 오라고 종치는 줄 아셨죠? 아닙니다. 세상에 울려 퍼지는 이 종소리로 모든 악기들이 물러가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것을 두십시오. 문을 열고 나갈 때, 문을 열고 들어올 때 여러분의 뇌를 아주 맑게 상쾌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두 번째가 가족사진과 액자입니다. 여러분, 이 가족사진은 집안의 화목과 행복을 만들어주는 최고의 풍수 도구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요, 우리의 모든 활동들은 우리 뇌 속에 자리한 이 무의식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사실 여러분의 모든 행동들 이 무의식이 만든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화장실에 소변 보러 가실 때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걸어가는 것, 소변을 보는 것, 이런 것들은 의식적인 행동이겠죠. 하지만 도중에 허리에 손을 올리고 가시는 분, 팔을 흔들고 가시는 분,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가시는 분, 주먹을 쥐고 가시는 분, 머리를 흔들고 가시는 분, 또 눈을 돌리시면서 가시는 분, 얼굴에 웃음을 지으며 가시는 분, 인상을 쓰고 가시는 분 등 이렇게 스스로도 모르는 수많은 동작들과 행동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여러분도 모르게 행해지고 있는 이 수천 가지의 행동들이 모두 무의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단지 그중 결과인 몇 가지의 행동들만 의식적인 행동이죠. 맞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무의식 속에 여러분의 가족의 얼굴, 또 부모님의 얼굴, 배우자의 얼굴, 아이들의 얼굴을 마치 문신처럼 각인시켜주는 것, 가족사진입니다. 물론 화목한 얼굴로 행복하게 웃고 있는 이 얼굴들은 여러분의 삶의 목적, 삶의 당위성을 부여해주는 최고의 소품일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가족사진 인상 쓰고 찍으시는 분 없으시죠? 네, 그래서 행복을 나타내는 풍수 소품입니다. 이 가족사진 집에 꼭 걸어 두십시오. 그리고 작은 것으로 지갑에 하나 넣어서 가지고 다니십시오. 여러분이 지갑을 열 때, 지갑 속에 돈을 꺼낼 때 여러분도 모르게 여러분의 뇌 속에 누구를 위해 지금 최선을 다해야 하는지, 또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가 새겨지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무의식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변하도록 만들어줄 것이고 말이죠. 세 번째가 집안의 청결함입니다. 여러분, 불편함과 편안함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내가 앉은 자리, 내가 움직이는 자리, 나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나의 뇌 속에 무의식적으로 산뜻하고 맑게 새겨질 수 있다면요. 또 내가 움직이는 자리, 나도 모르게 나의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먼지가 쌓여 있거나 날려다니는 것이 나의 무의식에 새겨지고 있다면요. 과연 어떨까요? 네, 전자는 부지런함과 맑음, 산뜻함이 나의 뇌 속에 새겨지게 될 것이고요. 후자의 경우라면 치워야 하는데, 청소해야 하는데, 에이, 나중에 하지 뭐, 이런 게으름의 소리가 나의 뇌 속에 새겨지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부지런함을 의미하는 인식, 게으름을 의미하는 이 인식들, 이 인식들은 향후 나도 모르는 나의 행동들을 만들어내게 될 것이고요. 또한 이 작은 것들이 하나씩 모이고 쌓여서 나라는 사람, 또한 우리 가족이라는 사람들의 인식이 되는 것이고요. 이것이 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선한 운은 가볍고 산뜻하며 동적이고 활동적이며 진취적입니다. 하지만 악한 운은 무겁고 칙칙하며 고정적이고 변하지 않는 그런 고착화된 것입니다. 네, 한마디로 부지런함과 게으름이죠. 여러분, 부자들은 무조건 부지런합니다. 우리 조상님들도 어떤 사람이든 부지런하면 큰 부자는 못 되더라도 작은 부자는 된다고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무의식을 부지런하게 만드는 행동, 이것이 바로 습관화된 청결함이라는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매일 본 이러한 청결함이 뇌 속에 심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이를 통해 여러분의 모든 행동들도 이러해지는 것이고요. 이것이 또한 여러분을 부자로 성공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집안을 번영으로 만드는 풍수도구 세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왜 가난할까? 나는 왜 성공하지 못할까? 나는 왜 부자가 되지 못할까? 라고 말이에요.
네, 모두 여러분의 무의식 속에 이런 선한 행동들이 새겨져 있지 못하기에 그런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꼭 실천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